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바이오스라이프 프랜차이즈 오너 이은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유니시티를 만나기 전에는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건강상에 굉장히 안 좋았어요. 건강상에 굉장히 안 좋았고 지금 보이는 이 모습이 유니시티를 만나기 전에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죠. 네, 그래서 제가 정말 형편 없었고요. 굉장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누워 있었던 사람이에요. 큰 병은 없었지만 그냥 늘 이렇게 조금 약하게 태어나서 늘 유약하게 이렇게 자라면서 늘 부모님의 걱정거리가 되었었고, 이제 좀 힘을 쓰는 일이나 이런 건 좀 잘 못했어요. 굉장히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를 먹고 제 나이가 되다 보니까 건강이 더 좋아질 리는 만무하겠죠. 그래서 건강이 점점 더 안 좋아지면서 급기야는 제가 이제 이렇게 약을 먹으면 그 화학약에 대한 부작용을 사건을 이렇게 제가 이제 겪게 돼요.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전에 먹었던 그 약인데 그 약을 먹고 응급실에 실려가고 생명의 위협을 이렇게 받게 되는 그런 일을 겪게 돼요. 그래서 아, 이게 왜 이러지? 제가 이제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제가 면역력이 점점 더 떨어지면서 그냥 일상적으로 먹었던 약이 이제 저한테 그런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런 사건을 몇 개 겪으면서 아, 약이 굉장히 무서운 거구나 하는 걸 알면서 제가 약을 기피하게 되고 병원을 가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고 기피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약이 무섭다는 걸 아니까 저는 이제 자꾸 자연요법, 이제 천연의 요법을 찾게 되죠. 그래서 주위에서 누가 이렇게 뭐 좋은 게 있다 하면은 제가 귀가 열려져서 그냥 다 이렇게 먹어보고 무엇이든지 화학이 아닌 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많이 먹어보고 접해보고 이렇게 했었죠. 그러다가 유니시티 제품도 제가 귀동냥으로 들어요. 그냥 마지막 말에 숙변이 엄청 나오는데 그 말에 제가 이제 또 가지고 있던 고질병 중에 하나가 이제 변비였으니까 제가 귀가 솔깃해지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좀 소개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소개를 받아서 저희 집에 제품을 설명하러 오신 분이 지금 저희 스폰서님이신 서은경 스폰서님이시죠. 네, 그래서 이제 서은경 스폰서님 오셔서 이제 저를 이제 이렇게 케어해주고 하면서 유니시티를 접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품을 먹게 됐고, 강의를 들으라는 권유를 받죠. 나와서 강의를 듣게 되었고요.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저가 결정적으로 제품을 좀 더 적극적으로 먹고 이 자리에 있기까지는 이제 유석준 스폰서님의 강의를 들으면서였죠. 아, 정말, 아, 그렇다면 내가 정말 제품을 많이 먹어서 정말 이렇게 이 제품이 나를 정말 케어해 줄 수 있다면 내가 이 제품을 먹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저는 이제 화학약이 저를 케어해 줄 수 없고 나를 치료해 줄 수 없고 나한테 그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작용을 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전폭적으로 던졌어요. 제가 이제 지금 제 나이에 더 건강해지는 만무잖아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건강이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건강이 첫 번째라고 하고 돈과 건강, 그럼 사람들이 말은 건강이 먼저죠. 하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우리가 나가서 핸들링을 해보면 돈이 아까워서도 못 먹고 못 먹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조금 그렇게 건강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제 생각이, 아 그래, 내가 정말 이렇게 이 제품으로 내가 건강만 해줄 수 있다면 내가 정말 돈이 문제래 하고 저는 정말 많이 제 몸에 정말 많이 저희 제품으로 세팅을 해보고 싶어서 유석준 스폰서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나도 한번 그렇게 해보리라 하고 저도 정말 많이 과감하게 제 몸을 리셋시키기 위해서. 근데 정말 그렇게 제가 지금 리셋이 된 거죠. 많이 먹었을 때 많이 먹으면서 많이 먹으니까 제가 막 몸이 많이 안 좋았던 대신 호전도 많이 왔겠죠. 그래서 호전이 많이 왔지만 저는 이 강의장 안에 있었어요. 강의를 1시간을 저 뒤에 자리에 앉아서 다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제 몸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와서 계속 듣게 되더라고요. 들으면서 들으면서 이제 제가 사업의 비전도 보게 되었고, 이 사업은 그냥 앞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우리한테 주어지는 이러한 유통이구나 하는 걸 알게 돼서 제가 사업을 하게 되었고 오늘 이 자리에까지 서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여성이나 주부들은 이렇게 제품을 먹다가 이렇게 체험을 하고 그래서 이 사업에 이렇게 비전을 보게 되지만 여러 가지 이렇게 다 다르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 스폰서님들만 봐도 우리 유석준 스폰서님이나 정준영 스폰서님 같은 경우는 제품의 체험보다는 먼저 이 사업의 마케팅과 보상과 이 비전을 보고 사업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 안에서 이렇게 강의를 들어보니까 유니시티를 만난 계기가 정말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 얘기를 잠깐 했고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6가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트렌드라는 것은 시대가 흐르면서 돈의 주인이 바뀌는 것을 말해요. 저도 이제 전형적인 베이비 부머 세대인데 이렇게 산업에 크게 혁명이 4번, 4차적으로 일어났어요. 1차, 2차, 3차, 4차적으로 이렇게 일어났을 때 이 산업의 혁명이 일어날 때마다 돈의 주인이 바뀌었다는 거죠. 돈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시대가 흐를 때마다 바뀌었다는 거예요. 돈의 주인이 바뀌었는데 이제 앞으로 많은 미래학자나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앞으로의 그러면 큰 시장, 돈이 될 시장은 뭐라고 말하냐면 웰니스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들이 주위에도 가만히 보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건강에 관심이 많죠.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사람들이 건강에는 돈을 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에 우리가 이제 오래 산다는 걸 알았어요. 오래 산다는 것을 알아서 저 세대만 해도 이제 오래 사는데 이제 돈이 수입은 없어요. 경제력은 없어요. 이제 경제력은 없어지고 오래 살아요. 벌써 우리가 이제 60이 넘어도 앞으로 저희 친정 엄마만 봐도 93세신데도 정정하셔서 혼자 밥해 드시고 하시거든요. 그럼 저 같은 경우에 저희 유니시티 제품을 먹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겠어요? 더 오래 살겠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 같은 이 세대의 사람들이 다른 데는 돈을 아끼려고 그러고 잘 안 쓰지만 건강에는 주머니를 열더라는 거죠. 그 정도로 앞으로 이 웰니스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돈을 쓸 거고 이쪽에 부가 이동한다는 것을 많은 미래학자나 경제학자들이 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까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자본이 필요했었어요. 1차, 2차, 3차 뭐 이럴 때는 생산 라인도 있어야 되고 토지도 있어야 되고 노동력도 있어야 되고 돈이 있어서 돈이 있어야 되는 그런 자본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이 시대가 이렇게 변하면서 IT 시대가 오면서 인터넷 시대, SNS 시대가 오면서 이제는 어떤 게 자본이 되냐면 멤버가 자본이 되는 거죠. 멤버가 자본이 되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가만히 보면 뭐 1인 유튜버들도 그렇고 인플루언서들도 그렇고 보면 그분들이 뭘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분들의 자본은, 그분들의 자산은 멤버거든요. 그래서 이 사업은 지금 우리 시대에 너무 잘 맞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우리한테 오는 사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유통도 너무 많이 변하고 있고요. 직업도 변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건강을 관리하는 것도 의학계도 너무 많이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100년을 유지했던 그 비즈니스의 궤도가 이미 무너졌다고 유통계 전문가들은 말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어떤 거예요? 뭐 회사가 있었으면 제조를 했으면 총판, 도매, 소매 이런 것들을 요즘은 안 거치고 거의 직거래를 하고 많은 또 젊은이들은 더더군다나 막 싼 것을 찾아서 직거래를 하는, 그러니까 그 100년 동안 유지해왔던 그 유통의 궤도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이 사업은 신유통이에요. 회사와 내가 직거래를 하는 그런 신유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시대에 그냥 주어지는 그런 유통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은 어떠한 직업에도 유통에도 뭐 이렇게 경계가 무너지는 것 같아요. 경계가 무너져서 여러분 직장들 요즘 그런 거 하잖아요. 직장을 다니면서도 잠깐 내가 짬을 내서 뭐 택배 시스템을 해서 내가 돈을 벌 수가 있고, 그래서 요즘은 잡을 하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은 젊은이들이 two job, three job으로 이 이런 시대에 맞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많은 경계가 지금 무너지고 있는 이러한 시대라는 거죠. 건강 관리하는 의학계도 너무 많이 바뀌는 거예요. 예전에는 치료 시장에서 아프면 병원을 가고 아프지 않으면 다행이었고 그런 치료 시장이었어요. 그것은 전문가에게 국한되어 있었어요. 의사나 이런 그 시장이. 근데 지금은 예방시장이에요. 그래서 예방시장이라 우리 일반인들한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미리 병이 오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하고 하는 이러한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이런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돈을 쓰는데 더더군다나 지금은 2030 세대가 우리를 보면서 아, 내가 아프지 말아야 되겠다. 내가 아프면 저렇게 요양원을 들어가고 하는구나 하고 요즘 2030 세대들도 건강에 돈을 많이 쓰고 굉장히 미리미리 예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장이 엄청나게 큰 시장이라는 거예요. 시대는 독점의 제품을 가지고 있고 그 어느 회사하고도 경쟁력에 뒤지지 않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있고 끊임없이 제품력과 그 재구매가 일어나는 제품. 저희는 이게 재구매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 여러분들 이 에너지 한 통 사면 얼마큼 드세요? 전 정말 며칠 못 가거든요. 며칠 못 가는 이렇게 재구매가 계속해서 일어나야 되는 제품. 저희 회사는 계속 신제품을 런칭해주고 있고요. 내가 멤버가 구축되어져 있을 때 하나하나 런칭될 때마다 어마어마한 그런 수입을 올라가는 저희 이제 스폰서님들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멤버의 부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니시티의 인지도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고 저희 회사의 가장 저희는 이제 그 원스톱으로 전 세계에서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유니시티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삶, 젊음, 미, 부, 건강 다 얻어갈 수 있고요. 안정적인 인세 수입을 받아갈 수 있는 사업이 저희 사업이다. 정말 안전한 부자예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게 회사가 아주 건재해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계속 상속까지 되어지는 그러한 제품. 진정한 성공이에요. 밖에 있는 성공은 누가 나보다 못해야 하는 성공이거든요. 나보다 그 사람이 더 못해야 내가 밟고 올라가야 성공하는 사업이라면 이 사업은 내가 내 파트너를 성공시켜야 성공하는 정말 멋진 사업이잖아요. 함께 가는, 함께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나가서는 나 혼자 하는 거지만 이 사업은 함께 스폰서님과 파트너와 함께 가는 사업. 이 사업이 정말 그 매력이 있는 그래서 멋진 사업인 것 같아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담보로 돈을 벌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 안에서 건강해지면서 돈을 버는 그러한 사업이라는 거고요. 이 안에서 평생 친구와 럭셔리한 여행을 갈 수 있는 이러한 멋진 사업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고요. 이 사업은 시대적으로 거부할 수 없는 사업, 시대적으로 거부할 수 없는 사업이고요. 이제 누구나 자연스럽게 하게 될 건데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를 초이스할 건가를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사업은 이 시장은 앞으로 그
이제까지 있었던 IT 시장보다 자동차 시장보다 엄청난 큰 시장에 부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 시장을 그 전에 IT 시장도 자동차 시장의 부를 그 누군가는 가져갔겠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있을 이 웰니스 시장의 큰 부, 그거를 누군가는 가져갈 거예요. 근데 그 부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